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하루를 위해 함께하는 일반인의 매일건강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우리가 자주 접하는 과일 중 하나인 사과입니다. 그냥 맛있는 과일로만 알고 계셨다면 오늘은 사과가 우리 건강에 얼마나 많은 이점을 제공하는지, 그리고 과학적 근거에 기반한 사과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사과는 단순히 먹기 좋은 과일이 아니라 혈압 조절, 뇌졸중 예방, 그리고 장 건강에 큰 도움을 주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지금부터 사과의 다양한 품종과 건강한 섭취 방법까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사과 품종의 다양성, 어떤 사과를 먹을까? 먼저 사과는 다양한 품종으로 나뉩니다. 8월 하순 이전에 나오는 사과는 조생종으로 대표적으로 미광, 조홍, 서홍, 스가루 아오리 등이 있습니다. 이 사과들은 다른 품종보다 일찍 익어 상큼하고 아삭한 맛이 특징입니다. 9월 상순부터 10월 중순까지는 중생종 사과들이 나오며 대표적으로 홍로, 양광, 조나골드 등이 있습니다. 조나골드는 과즙이 많고 당도가 높은 사과로 맛이 매우 좋기로 유명하죠. 그리고 10월 하순 이후에 나오는 만생종에는 후지 부사와 홍옥이 포함됩니다. 후지는 과즙이 많고 달콤한 맛으로 유명하며 한국에서 가장 많이 소비되는 품종 중 하나입니다. 과학적 근거, 후지 사과는 항산화 물질인 플라보노이드와 비타민C가 풍부해 면역력을 높이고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플라보노이드는 심혈관계 질환과 관련된 염증을 줄이는 데 큰 역할을 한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아침에 먹는 사과가 금, 저녁에 먹는 사과가 독일까? 많은 분들이 아침에 먹는 사과는 금, 저녁에 먹는 사과는 독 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국립농업과학원에 따르면 사과에 들어있는 유기산이 피로를 해소하고 소화를 돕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특히 아침에 먹는 사과는 위액 분비를 촉진하여 소화 흡수를 도와주기 때문에 상쾌한 아침을 여는 데 좋습니다. 하지만 저녁에 먹는 사과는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사과에 들어있는 식이섬유가 장을 자극하여 배변 욕구를 일으킬 수 있고 유기산으로 인해 속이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개인 차이가 있으며 이른 저녁에 사과를 먹는 것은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과학적 근거, 연구에 따르면 사과 속의 펙틴은 장내에서 유익한 미생물의 성장을 촉진하여 장 건강을 증진시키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합니다. 사과의 건강 효능, 혈압과 뇌졸중 예방. 사과가 단순히 맛있는 과일일 뿐 아니라 혈압 조절과 뇌졸중 예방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사과에는 식이섬유인 펙틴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장 건강뿐만 아니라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펙틴은 나쁜 콜레스테롤 LDL을 배출시켜 고지혈증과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사과에는 칼륨이 풍부해 몸속에 쌓인 나트륨을 배출하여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칼륨은 특히 고혈압 관리에 필수적인 영양소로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사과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뇌졸중, 뇌경색, 뇌출혈 발병률이 52% 낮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당분 함량과 당뇨병 환자의 주의사항. 사과의 당분은 약 10에서 15%로 주로 과당과 포도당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러한 당분은 혈당을 빠르게 올릴 수 있어 당뇨병 환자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사람들은 사과 섭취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사과를 많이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할 수 있으므로 적정량 섭취가 중요합니다. 과학적 근거, 영국 공중보건국의 연구에 따르면 사과 속 섬유질이 당의 흡수를 늦춰 혈당 급상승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이는 당뇨 환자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사과를 먹으면 좋은 질병 예방 효과. 사과는 단순한 과일 그 이상으로 심장질환, 당뇨병, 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 과일입니다. 미국 심장협회 AHA는 사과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심장질환의 위험을 낮춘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특히 사과 속의 항산화 물질인 케르세틴과 플라보노이드는 심혈관계 건강을 유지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사과는 대장암 예방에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과 속 플라보노이드와 식이섬유가 장내 유익한 미생물의 성장을 촉진하고 발암물질의 형성을 억제하는 데 기여합니다. 특히 대장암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으며 사과는 소화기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과의 올바른 섭취 방법과 보관법. 사과는 껍질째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과 껍질에는 식이섬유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껍질을 함께 먹으면 더 많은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단, 농약 잔류가 걱정된다면 철저히 세척한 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과를 신선하게 보관하기 위해서는 냉장 보관이 가장 좋습니다. 플라스틱 랩으로 하나씩 싸서 냉장고에 보관하면 사과의 신선도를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결론. 사과는 단순히 맛있는 과일이 아니라 혈압 조절, 뇌졸중 예방, 장 건강, 그리고 암 예방까지 다양한 건강 효과를 가지고 있는 과일입니다. 사과를 꾸준히 섭취함으로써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뇨병이 있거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은 적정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정보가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건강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